핵 전자 얘기하다가 갑자기 뭐 정치 얘기하다가 현실장 나오잖아요. 그러면 반드시 이게 <clears throat> 물리적으로 일어나는 세계의 현상이나 인간들 일어나는 세계의 현상이나 거의 그 맥락을 같이 하고 있다는 거군요.
그렇죠, 그렇죠.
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글을 읽을 때나 강의 들을 때는 끄덕이는데 날려놓고 혼자 제 세계에 들어와서 <laughs> 이게 즉 이 구조론 이 판에서는 이해가 돼요, 충분히. 근데 이제 제가 이제 관리하는 제 개인적인 생활에서는 이게 안 되는 거예요, 이게.
너무 무리하게 억지로 끼워 맞출 생각은 필요는 없고, 어떤 중요한 판단을 해야 될 때는 어떤 답을 찾는다 이것보다
예.
답은 그냥 자기가 찾는 거고 마음 자세가 중요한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일단 내가 회사를 경영하는데 지금 내가 우리 회사가 위기에 빠졌는데 어떤 답을 내놓으 이렇게 하면 안 돼요.
예.
근본적으로 그 사람이 세상을 바라보는 각도가 바르냐 이걸 봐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아, 요걸 어디 써먹으려고 막, 아, 요거 어디 써먹자 이렇게 하면 안 되고, 근본적으로 아, 위치 에너지, 위치, 제 위치, 직원들의 위치를 딱 보고 이렇게 관점을 바꾸는 거지. 내가 사장인데, 아, 저 새끼들은, 직원들은 다 내 호구잖아, 내 족밥이잖아, 이 새끼들 어떻게 등쳐먹을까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죠. 저기 직원들에게서 에너지가 내한테 오고 있다. 이런 자세를 바로잡는 게 중요한 거지. 당장 요걸 이렇게 써먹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돈 벌자, 이렇게, 야, 구조론으로 주식 투자해서 돈 벌자, 자꾸 이런 얘기하면 굉장히 깝깝한 거라고요. 그래서 근본적으로 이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, 자세 이런 걸 얻으면 된다. 제가 그 이야기죠. 그래서 어떤 사물을 보더라도 바둑을 둔다 해도 고수란 바둑판 전체를 볼 거야. 하수는 전체가 안 보이지. 여기만 보이지. 그래서 의식적으로 무슨 일을 하시든, 아, 난 전체를 보겠어. 괜히 이제 내가 군대 갔을 때라든가 이럴 때는 괜히 막사 뒤에 안 가봐요. 항상 여기에 뭐가 있다면 이 전체를 통제할 수 있는 것은 이 뒤쪽 어딘가에 있어요. 그래서 내가 어떤 낯선 장소에 갔다면 이 건물 안쪽에 들어가서 막사 사치 볼 게 아니라 이 뒤쪽 이런 데 가봐야 돼요. 이런 데 대대장이 딱 가보고 여기 쓰레기가 버려져 있고 집 봐봐. <laughs> 이 새끼들이 쓰레기 뭐야. 진짜 대대장들이 그런 짓을 하고 있어. 앞에 막 건물을 청소 존나게 해놓는다고. 그럼 저 뒤에 딴 데 갔어. 여기 개똥이 굴러다니네. 아, 이 부대 아직 자세가 안 됐구만. 집합. <laughs> 대가리 박아. 막 그런다고. 항상 이 전체를 보겠다. 이런 마음을 가지고 배후를 볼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.
그런 식의 어떤 관점, 태도 이런 게 중요한 거지. 구체적인데 어떻게 뭐 이용해 먹으려고 하면 당장 이걸 풀어주세요 하면 그건 좀 곤란하죠. 보통 어떻게 생각하냐? 감옥에 막 이러고 막 깡패들 막 이런 사람 있을 거 아니야.
예.
소매치기 막 이상한 사람 다 있어.
작범들.
그럼 지식인이 제일 약자인 거야.
음.
그 주눅이 들 거 아니야.
예.
야, 저 새끼도 주먹질 할 건데 오늘 밤에 15시간 동안 날 패지 않을까 이런 생각하는 거야. 근데 그런 생각 자체가 사실은 자기를 약자라고 생각하거든요. 근데 실제로 감옥에 가면 제일 대접받는 게 그 운동권 애들이에요. 그 사람들은 태도 자세는 벌써 틀리기 때문에. 근데 감옥에 갔는데 운동권이 감옥에 갔는데 맞고 왔다. 그럼 걔는 한심한 놈이야.
아.
왜냐면 감옥에 있는 죄수들은 다 소송 그걸 서류를 어떻게 써야 될지도 모르고
예.
음.
글자 아는 사람이 한 명 있다는 거는 그 사람들 굉장히 든든한 거예요. 그러니까 글자 아는 사람이 갑이지. 감옥에 다 무식해 거기들. 무식한 사람 중에 똑똑한 사람 한 명 왔다면 그 사람들은 굉장히 이제 복 받은 거지. 그 차이가 굉장히 크다는 거죠.
부러진 화살에서 그 아주 극명하게 나타나죠, 그게.
네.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그 밑바닥 사람들이 저는 대단할 것 같지만 사실은 진짜 지식인이라면 단번에 그 사람들을 시설에서 다 제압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.
그 신영복 선생님 보시죠.